자, 류현진 선수가 이 양키스를 상대로 또 시즌 십삼 승을 거둬냈습니다. 이 그동안의 부진을 씻는 호투였기 때문에 또 이제 아침에 일어나신 팬분들께서는 굉장히 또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은데요.
네.
뭐 저희도 역시 이 얼굴 마-, 만연한 이 미소를 보십시오.
음.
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
저는 진짜 류현진 선수 저번에 등판할 때 제가 잠깐 그 해설 준비하다가 그 다시 켰을 때 류현진 선수가 노히터 중이었었는데 분명히 갑자기 연타를 맞는 거예요.
네. 봐서 그렇다.
제가 봐서 그런 줄 알고 오늘은 옆에 이제 캐스터가 틀어놓은 경기를 귀로 듣고 문자 중계를 보면서 응원을 했다니까요.
<laughs> 네. 네.
세상에.
아, 그래. 이런 약간 뭐 미신적인 걸 수도 있지만 이만큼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 류현진 선수의 호투와 성공을 제일 바라는 사람들 한 스무 명?
네. 음.
열 명? 꼽으면 그 중에 들어가지 않을까.
뭐 우리는 들지 않을까? 예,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
물론 저는 이제 류현진 선수 등판이 끝나고 제 해설도 끝나고 영상을 통해서 아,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해봤어요.
네. 네.
네.
오늘 경기 한번 또 쭉, 어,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 이제 류현진 선수가 양키 스타디움에서의 원정이었는데 이 많은 분들께서 이 그동안 류현진 선수 좀 부진할 때 뭐 부진의 원인이 당연히 그건 아니겠지만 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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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수염 좀 저거 밀고 나와라.
네. 음. <laughs> 아, 예.
저 지저분하게 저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저거 때문에 못 던지는 아니 이런 분들이 많으셨는데 아니 이게 공교롭게도 왜 수염을 깔끔하게 미니까 왜 또 잘해?
아예 밀었어요. 예. 미니까 경기 내용도 깔끔해지네, 세상에.
<laughs> 이게 말이 됩니까?
<laughs> 그런 일도 있었는데 일단 오늘 성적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무실점, 볼넷도 없었고요.
네. 네. 음흠.
삼진은 여섯 개를 잡아내는 호투를 펼치면서 양키스 상대 대승을 이끌었습니다.
그래요. 이 팀도 팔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시즌 십삼 승에 이제 평균 자책점도 삼 점 구이 후반에서 이제 삼 점 칠칠까지 아, 조금 이제 끌어내린 상태입니다.
음. 네. 그렇죠.
이 그동안 사실 류현진 선수가 양키스 상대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약한 모습이었는데 올 시즌에 사실 뭐 이현우 기자가 얘기하기로는 양키스를 상대로 오히려 잘 던질 수 있다라고 이제 또 주말에 한번 얘기를 했더라고요.
일, 음. 네. 음. 네, 지난해 마지막 경기가 생각이 나요. 양키스를 상대로 류현진 선수가 칼을 갈고 나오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줬었잖아요.
칠 이닝 무실점.
아무래도 양키스를 상대로는 각오가 남다른 류현진 선수입니다. 이제 양키스 킬러라고 불러도 돼요.
음.
올 시즌 양키스를 상대로 무려 네 경기에 등판해서 이 승 무패, 평균 자책점은 일 점 팔팔 기록 중입니다.
아, 뭐 이 정도면 진짜 말씀하신 대로 양키스 킬러라고도 부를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경기 뭐 경기도 이 시미언 선수의 멀티 홈런 그리고 뭐 이제 팀도 팔 대 영으로 타선의 이 든든한 득점 지원 그리고 이제 리차드 선수라든지 뭐 심버 선수라든지 뒤에 이어 나오는 불펜 투수들도 실점하지 않으면서 오늘 경기는 진짜 팔 대 영으로 완벽한 경기를 또, 어, 승리로 장식을 했네요.
네. 네. 다 잘해줬어요. 네. 시미언 선수가 드디어 다시 타격이 터지기 시작했던 점도 고무적인데, 어, 게레로 주니어가 오늘도 삼 안타 홈런 포함해서 삼 안타를 치면서 사십 호 홈런 고지에 올랐습니다.
네.
타율도 어느새 삼 할 중반대까지 끌어올리려는 모습이고요.
음.
어, 오피에스도 다시 일이 넘었어요.
어이.
아, 올 시즌 메이저리그 최고의 타자는 게레로 주니어가 아닌가 합니다.
네, 뭐 선수를 꼽는 거는 뭐 또 다른 얘기겠습니다만.
음, 네, 선수는 다른 얘기고요.
네, 어쨌든 토론토가 이제 오 연승을 달성하게 됐고, 이제 보스턴 이 와일드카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죠. 이 보스턴과는 세 경기 차이, 그리고 이제 양키스와도 삼 점 오 경기 차이.
네,
그러니까 일 위, 와일드카드 일 위 그리고 이 위와도 이렇게 좀 격차를 점점 줄여나가는 중이고, 이 남은 경기 스물여섯 경기에서의 이 연승 행진이 어디까지 이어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역전도 포스트 시즌 진출도 또 가능한 상황.
네, 음, 그렇죠. 토론토는 일단 오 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양키스가 최근 아홉 경기에서 이 승 칠 패 굉장히 부진합니다.
어,
그리고 토론토도 크리스 세일 합류 후 달리는 듯 했지만 아, 보스턴도 오늘 세일이 무너지기도 했었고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아요.
보스턴, 네.
충분히 역전까지도 가능한 상황입니다.
그래요. 오늘 뭐 세일 선수가 진짜 뭐 어이없는 수비 때문에 이 좀 일찍 마운드를 내려가기도 했었고, 연장까지 가는 승부 끝에 이제 템파베이가 승리를 거둬넣는데, 오늘 어쨌든 류현진 선수도 이 승리의 발판을 이 놔줬다는 점에서 좀 이 일 등 공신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음, 맞아. 맞아, 맞아. 음, 음. 네, 일단 일, 이 회 삼 자 범퇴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었고요.
음.
사 회도 삼 자 범퇴였고 삼 회, 오 회, 육 회에는 안타 하나씩 맞긴 했지만 더 이상의 출루는 없었어요.
아하.
특히 육 회에는 병살타를 곁들이면서 투구수까지 아낄 수 있었던 모습, 디제이 르메이유를 상대로였죠.
음, 오늘 경기 뭐 투구수 여든 개 조금 일찍 내려가는데 요 얘기는 저희가 좀 이따가 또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
음,
오늘 좀 유의해서 봐야 될 부분, 좀, 어, 눈길이 가는 부분은 확실히 류현진 선수의 구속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, 일단 패스트볼 구속이 구십삼 점 구 마일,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백오십일 킬로미터가 오늘 최고 구속이 나와줬고요.
저지 선수 타석에서 나왔더라고요.
예, 그렇죠.
네.
평균 구속도 구십일 점 팔 마일, 이 시즌 평균보다 이 마일가량 빨랐습니다.
음.
근데 더 놀라운 거는 커터 구속이었는데요.
네.
오늘 커터 최고 구속이 팔십구 점 구 마일, 거의 구십 마일에 육박을 했고요.
어허. 네.
그 다음 공도 팔십구 점 팔 마일.
음.
그러니까 커터가 평균이 팔십팔 점 육 마일로 시즌 대비해서 이 점 오 마일이나 상승을 했어요.
그러니까 오늘 경기에서는 이제 패스트볼과 커터의 구속이 전체적으로 좀 올라간 모습이었고, 이 특히 이 커터가 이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요?
음. 그렇죠.
조금 고속 슬라이더의 느낌? 이 평소 류현진 선수가 던지는 뭐 우타자 몸쪽으로 붙인다든지 아니면 뭐 백도어성 아니면 백풋 슬라이더 요런 형태가 아니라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
음. 음.
이 좌타자 상대 바깥쪽으로 이제 흘러나가는 뭐 슬라이더 유형으로 굉장히 공략을 많이 했더라고요.
네. 맞습니다. 몸쪽으로 붙이는 그 예전의 커터도 분명히 던졌는데 이 좌타자 상대로 바깥쪽으로 달아나는 이 슬라이더성 커터, 이게 굉장히 위력적이었고요.
음.
이건 인터뷰를 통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.
네.
오늘은 체인지업도 굉장히 낮게 낮게 제구가 잘 됐어요.
음.
패스트볼은 일부러 구위가 좋은 날이니까 높게 던져서 헛스윙을 이끌어내려고 했고요.
그렇습니다. 오늘 경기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구종들이, 어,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다 좋았고, 또 특히 이 슬라이더성 커터를 굉장히 좀 잘 활용을 했는데, 요거를 관해서 이 류현진 선수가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.
음. 네.
굉장히 신기했던 부분은 어, 저거 좀 괜찮아 보이네. 또 한번 써볼까? 라는 이, 이 류현진 선수의 이 천재성이 또 한번 드러난 어, 그런 구종이었다는 점이죠.
하면 쓸 수 있어요. 네. 음. 일단 인터뷰에서 나왔던 거는 투구수가 팔십 개로 오늘 적었잖아요.
네.
그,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안 던지던 슬라이더를 많이 던졌는데 팔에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서, 어, 교체를 요청을 했다고 해요.
네.
하지만 큰 부상은 아니라고 합니다. 이, 어, 병원 갈 일은 절대 없다라고 류현진 선수가 말했으니까 너무 걱정할 일은 아니고 예방 차원에서의 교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음. 그렇죠.
근데 슬라이더를 많이 던진 이유가 무엇인가? 로비 레이를 참고했다.
음.
어, 직구와 강한 슬라이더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다. 그래서 나도 던질 수 있는 구종이라 그걸 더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다고 그냥 던진 거예요.
어, 그러니까 사실 이 로비레이 선수 저희가 이 과거에도 한번 다뤄드렸지만 레이 선수가 올 시즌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원인은 이제 몸쪽 패스트볼 붙이고 높은 코스 패스트볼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더를 아래로 떨어뜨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또 구위가 좋잖아요.
네. 음. 음, 네. 음. 맞습니다.
이게 잘 효과적으로 먹혔다는 것 점인데 류현진 선수는 레이 선수에 비해서 제구력도 훨씬 좋은 편이다 보니까 이 스트라이크 존 자유자재로 활용을 하면서 오늘 경기 이제 양키스 타자들의 허를 찌르는 그런 피칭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 음. 그러니까 로비 레이 선수의 구위가 류현진에 비해서 월등하게 좋은 건 맞아요.
음.
하지만 류현진 선수도 무기가 있죠. 그 제구력, 그리고 공을 이 command 한다고 하죠.
네.
그러니까 단순히 스트라이크 존에 공을 꽂아 넣는 것뿐만 아니라 원하는 위치에 던질 수 있는 능력이 워낙에 탁월하고, 그 다음으로는 어떤 공을 던지겠다고 마음을 먹으면은 비슷하게 바로 던질 수 있는 능력, 이 구종을 추가하는 능력만큼은 류현진 선수가 정말 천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요. 요 레이의 슬라이더를 어떻게 던지게 됐냐는 이 질문에도 내 의지로 그냥 던졌고 커터를 던지더라도 높게 던지는 것과 이건 이제 류현진 선수가 이 그동안 어, 기존에 던지던 커터를 얘기를 하는 거죠.
음. 음. 기존에 던지던. 음.
높게 던지는 것과 슬라이더성으로 낮게 던지는 것은 타자를 어렵게 만들 것 같았다. 못 던지는 공이 아니기 때문에 잘 던질 수 있다면 좋은 구종이 될 것 같았다.
음.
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.
네. 이 인터뷰 대목에서 알 수 있듯이 정확하게는 슬라이더가 아마 아닐 거예요.
음.
정확한 명칭은 슬라이더성 커터. 그러니까 앞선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커터를 던지더라도 높게 던질 때랑 낮게 슬라이더성으로 던질 때랑은 다르다.
음.
아, 이런 얘기에서 알 수 있듯이 류현진 선수가 사실 지난 경기부터 던졌다고 했지만 그 이전 지난해에도 저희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.
네.
이 단순히 커터를 몸쪽으로만 붙이는 데서 벗어나서 백도어성 커터라던가 아니면 이제 떨어지는 커터, 바깥쪽으로 휘어지는 커터, 다양한 커터를 어, 베리에이션을 갖고 있는 류현진 선수니까요.
음. 네, 맞습니다.
네.
이 류현진 선수가 레일을 보고 커터 활용법을 바꿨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고, 이 파일 타이트한 문제, 뭐 다행히도 이 예전에 다저스 시절에도 이제 고속 슬라이더를 던지다가 몸에 한번 탈이 난 적이 있었잖아요.
음. 음. 맞아요.
그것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 부분 많은 것 같은데, 일단은 그립이 혹은 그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던지는 요 방식이 슬라이더와는 지금 뭐 류현진 선수가 말하는 거에 따르면 다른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그냥 이제 커터성으로 딱 잡고 던지는데 이제 코스라든지 아니면 좀 이제 궤적을 살짝 좀 바꾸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일단 간단한 톤으로 설명해드리면 슬라이더는 결국에는 이 문고리 트는 동-, 듯한 동작이 들어가요. 조금은.
네.
아예 안 들어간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던지도록 하려고 하는 거지, 최소화하는 거지, 결국에는 휘는 이 돌리는 동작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커터는 이 손끝, 특히 중지손가락을 활용을 해서, 어, 공을 채는 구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꿈치 부담은 덜할 것이다.
음.
다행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 뭐 패스트볼과 비슷하게 던지지만 이제 중지손가락에 마지막에 이제 힘을 좀 주는 그런 과정이 추가될 뿐입니다.
음. 그렇죠. 음.
뭐 몬토요 감독도 오늘 경기에 있어서 오늘 되는 날이다 라고 이제 류현진 선수의 피치를 보고 생각했다고 하네요.
음. 사실 이거 저희랑 완전 비슷한 거 아니에요?
아!
딱 첫 공 보면 아!
맨날 똑같아.
되는 날이다.
오늘은 됐다.
알잖아요.
어, 이런 느낌이 이제 어, 몬토요 감독도 압니다.
팬들도 다들 알잖아요. 네.
최소한 육 이닝 던져주기를 원했다 했는데 이제 육 이닝 던져줬고, 오늘은 이제 좋은 타자를 상대로 계속 균형을 뺏었다면서 이제 류현진 선수 얘기를 했습니다.
음. 맞아요.
패스트볼도 예전보다 더 강하게 던졌고, 뭐 평균 구속에 대한 얘기, 뭐 슬라이더 좋았고, 데니 젠슨과의 호흡에도 이제 몬토요 감독이 굉장히 좀 만족감을 드러냈네요.
음. 지난 경기에서 결국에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노히터가 깨지면서 뭐 계속해서 연타를 맞고 실점이 이어지는 과정이 있었지만 분명한 것은 데니 존, 젠슨과 호흡을 맞추면서 훨씬 투구가 안정감이 더해지고 있다는 거예요.
음, 맞아요.
네.
이제 젠슨 선수의 복귀도 이제 류현진 선수의 좀 상승세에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어쨌든 이제 류현진 선수가 그동안 이제 팔월 달에 여섯 경기 동안 육 점대 평균 자책점 굉장히 좀 부진한 모습이었는데 그 부진을 깨는 호투가 드디어 나와줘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
네.
토론토가 정말 이제 마지막 한 달, 중요한 한 달을 또 남겨두고 있습니다. 이 류현진 선수의 호투가 지금 나왔다는 거, 토론토가 이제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을 더 다시 한번 얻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그렇죠. 음.
다행입니다.
네, 그래서 내일 메이저리그 중계 예고도 해드리겠습니다. 여덟 시 오 분에 토론토 양키스전 제가 중계하고요.
어우.
내일도 한국어로 총 네 경기가 중계될 예정이니까 스포티비 메이저리그 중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럼 저희는 또 네, 아, 조금 있다가 방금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던 부분 좀 잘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팬 반응도 저희가 또 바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.
네. 음.
또 잠깐 기다려주시면 제가 팬 반응도 업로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팬 반응까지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콘텐츠는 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